스러운 태도로 진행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순서에 의해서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진주정씨 충장공파 종중 정도현 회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예, 잠시 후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호명될 때마다 자리에서 가볍게 일어나 주시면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제구 대, 십 대, 십삼 대, 십사 대, 십육 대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오 선을 하시고 현재 제이십삼 대 대한민국 헌정회 회장이시며 전국 진주정씨 종친회 회장님이신 정대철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혼신의 힘을 기울이시는 김성 장흥 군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흥 지역의 의정 발전을 이끌고 계신 김규 장흥군의회, 아, 김재성 장흥군의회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세계 생겨 살리세요.
장흥 지역 의정 발전을 이끌고 계신 김규용 군의회 부장님과 그 의원님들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충렬사 힘좀 실어주세요.
예, 홍정임 군의원님, 백광철 군의원님을, 광윤채 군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왕, 왕윤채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군 민족통일협회 사문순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한 분이 왔습니다. 정용성 진주정씨 대종회장님과 임원님을 소개합니다. 정석현 길자 보자 계영시 부원군파 종중 회장님을 또한 임원님을 소개합니다. 정병조 진주정씨 진양군 황자 충장공파 회장님과 임원님을 소개합니다. 정형민 진주정씨 호남 종친회장님과 임원을 소개합니다. 저를 소개합니다. 정종삼 진주정씨 충장공파 이근공계 회장님과 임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충렬사와 추원관 건립을 위해 헌, 헌신해 주신 주식회사 성문종합건설 김천 시공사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이외에도 함께해 주신 많은 귀한 분들이 계십니다만 시간 관계상 모두 소개해 드리지 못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분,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울러 정연호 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이 참석하였습니다. 종파 일어서 주십시오. 모두 서 주십시오. 종파. 특히 일산에 거주하시면서 한국 서예 작가이신 정동훈님을 소개합니다. 아, 이 정동훈님은 우리 회장님의 친형님이십니다. 예. 다음으로 중파 정영춘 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이 참석하셨습니다. 중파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끝으로 예, 계파는 정태규 효산문중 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이 오셨습니다. 계파 일어서 주십시오. 예.
하이라이트인 주인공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충장공파 종중에 희망의 씨앗을 뿌리고 계시면서 이곳 차동의 자리에 기획부터 기공, 오늘 준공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불철주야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지혜를 모아 오늘에 이르게 된 주인공이신 정도현 회장님이십니다. 그분은 차동을 깨워라, 영어로 Wake up 차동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리플렛 표지에 고래 그림이 상징하듯이 희망과 새로운 시작을 명시하는 바와 같이 이곳 명당터에 진주정씨 충장공파 선조님의 숭고한 정신을 계승 발전하기 위하여 혼신의 힘을 쏟아붓고 정열을 불태우시는 진주정씨 충장공파 정도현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그 가족이 계셨기에 더욱 매진할 수 있었습니다. 그 가족으로 지점숙 사모님 일어서 주십시오. 그 다음에 아드님은 못 오시고 손자분 내외가 오셨습니다. 정태희 손자님 일어서 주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재무이사 정기봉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재무 정기봉입니다. 우리 충렬사 및 봉안당 건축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작년 사월 정기총회에서 정도현 회장님께서 새로운 회장님으로 선임이 되셨습니다. 선임이 되셔서 차동을 깨워라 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차동 선산을 성역화하고 공원화할 빅플랜을 세우셨습니다. 그 첫 번째로 어, 충렬사 표지석을 세우셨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충렬사 준공과 봉안당 신축 계획을 세워서 오늘 드디어 이제 준공식을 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는 도로 확장 계획을 추진키로 지금 하였습니다. 어, 작년 팔월 일일 날 임원진이 장흥 뿌리 건축사를 방문하여서 충렬사 봉안당 건축을 위해서 가설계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작년 구월 이십팔일 날 봉안당 관련 임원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일월 칠일 날 올해 초에 봉안당 건축을 위한 임시총회를 개최하여 충렬사 봉안당 등에 대한 건축 결의를 하였습니다. 어, 올해 이십, 이월 이십일에 봉안당 관련 토목하고 건축 설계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오월 이십사일 날 이천이십오 년 정기총회하고 동시에 충렬사와 봉안당 기공식을 함께 개최해서 건축 결의를 하였습니다. 유월 이일 날 토목공사를 드디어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팔월 육일 날 토목공사를 마치고 김치현 사장과 건축공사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또 팔월 이십오일 날 박충영 사장과 봉안당 안치대 계약을 체결하였고, 구월 십오일 날 사자상, 장명등, 표지석 받침돌 계약을 체결해서, 어, 거의 지금 다 진행이 됐고요. 한 가지 지금, 어, 거의 다 진행이 되고 나머지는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이십사일 날 김치현 사장과 추가적인 토목공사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어, 시월 십이일하고 십사일, 어, 충렬사 봉안당 경내에 조경수를 심었습니다. 네, 시월 이십이일 날 충렬사 및 추원관 등 현판 제작 계약을 체결하여서, 어, 지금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십일월 삼일 날 봉안당 안치단이 공사가 드디어 완공이 됐고, 오늘 드디어 이제 준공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공소, 공사 소요 자금하고 조달에 대해서 잠, 잠, 잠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당초 이 그 공사를 시작할 때 한 칠억 원 정도 예산으로 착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다 보니까 계속 공사가 늘어가지고 한 구억 원 이상 정도 소요될 것으로 판단되고, 이제 부족한 자금은 중간중간 여러 이제 정치인들께서 헌성금과 입소 선납금을 내주셔서 이제 일부 충당했고, 특히 이제 정동희 회장님께서 우리 자금이 부족할 때마다 추가로 지원을 해주셔서 차질 없이 공사를 완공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 문중에 너무 기쁜 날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이 우리 문중에 뭐 몇백 년 한 번 있을까 말까 사업인데, 정말로 우리가 이 날을 축하하고 우리 모두 축하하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칠까요? 예, 박수 한번 칩시다. 예, 감사합니다.
정도현 회장 이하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종중 그리고 종원 여러분들의 노력에 존경과 감사의 표시를 합니다. 이것을 지음으로써 우리가 종, 조상들 선조들을 기리고 그리고 다시 그 뜻을 살리고 그 우리 후대들한테 그 뜻을 전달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에, 칠성인이 있다고 하죠. 아마 충장공 정분 할아버지, 그다음에 아들 광로 할아버지, 그다음에 명세, 명운, 명진 할아버지, 그다음에 저 조카인 오세손입니다. 오세손은 권수 할아버지가 이렇게 걸리고, 거기다가 또 하나 해야 될 건 여기 한씨 선생이 하는 묻혔습니다. 저 기리고 있습니다. 한온 장흥부사였습니다. 나중엔 병조 판서로 추, 추정된, 그리고 어, 정분, 정광록 두 할아버지 빼놓고는 나머지들이 전부 임진왜란 때 여기 의병장이나 여기 훌륭한 관료였습니다. 그, 그분들을 기립니다. 참 훌륭한 그 뜻이 여기 숨겨져 있고 어, 나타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런 어른들 때문에 굉장히 자랑스러운 나라가 됐습니다. 이렇게 자랑스러운 나라가 됐습니다. 원조 받던 나라에서 원조 주는 나라로 바뀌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여든세 개 국가의 원조를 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차 대전 후에 식민지로부터 독립된 여든다섯 개 국가 중에서 산업화와 민주화를 공의 성공한 유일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은 특허 소송하면 맨날 남의 나라 거 베꼈다고 소송 당하던 나라가 최근에는 삼성이 애플을 상대로 우리 것 베꼈다고 소송할 수 있는 나라가 됐습니다. 대한민국의 삼성전자 하나의 이익이 소니를 포함한 일본의 열 개 전자회사 이익 더한 것보다도 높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좋은 텔레비전이 구 년 전까지 해도 소니였습니다. 지금 세계에서 제일 좋고 제일 많이 팔리는 것이 삼성 갤럭시, 그 둘째가 엘지 유 플러스입니다. 어? 이렇게 세계에 존재하는 나라가 유엔 감, 저, 회원국이 백구십삼 인데 플러스 이백삼십사 개 국가가 이 지구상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백삼십사 개 국가 중에서 대한민국이 지디피가 지금 열지, 열세 찌로 왔다 갔다 했나 열지쯤 됩니다. 이백삼십사 명 있는 학급에서 열지 하면 네 반으로 나눈다고 하면 한 반에서 이 등인데 삼 등인데 우등생이 됐습니다. 굉장합니다. 수출량, 수입량 세계 육 위입니다. 국방력 세계 육 위입니다. 아프리카에 쉰다섯 개 국가가 있습니다. 쉰다섯 개 국가의 지디피 합산이 일조 칠천오백억 불, 재작년 통계입니다. 대한민국이 일조 팔천억 불입니다. 아프리카 전 대륙의 국력 하나하고 대한민국의 조그만 대한민국하고 국력 같습니다. 면적이 얼마냐? 대한민국은 남한이 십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남, 남북한은 이십일만 제곱킬로미터인데 아프리카는 삼천만이야. 삼백 배 큰 영역과 대한민국 하나가 이렇게 그 국력이 같아졌습니다. 이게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이 똑똑한 것도 있고 우리 조상 아까 얘기하는데 이런 어른들이 이런 좋은 뜻과 나라를 살리는 애국심, 충의, 절개를 다 가져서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세계에서 이제 지금 목표가 대한민국 목표가 뭔지 압니까? 오 대 강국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십 년 내. 예? 이게 꿈 같은 얘기입니다. 최근에 일본 지디피 per capita 지디피 일 인 국민소득이 일본을 따라먹었어요. 유월달 통계 아시죠? 대한민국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만 육천이백 불, 일본이 삼만 오천팔백 불. 상상이나 할 수 있어요? 일본을 국민이 일 인당 국민소득이 일본을 따라먹었다고 일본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흥분하고 부끄러워한답니다. 대한민국 이렇게 잘 되는, 이렇게 잘 된 것은 우리들 국민들의 그 좋은 뜻도 있지만 조상들의 이런 훌륭한 뜻이 여기까지 면면이 흘러서 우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조상의 뜻을 잘 살리고 우리 국민들이 더 훌륭하게 나아가서 대한민국을 세계 오 대 강국을 만들도록 여러분과 제가 함께 노력하자는 말씀으로 제 말씀을 그치고자 합니다.
더 따뜻하고 포근한 날씨가 돼버렸는데 아마 우리 정도현 회장님께서 어, 정말 선조들에 대한 그런 충렬의 그런 정신과 또 그걸 섬기는 마음이 여기에 함께 모아져서 아까 꿈 말씀하신 하늘을 감동시켜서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다고 생각 여러분 동의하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더 따뜻하고 포근한 날씨가 돼버렸는데 아마 우리 정도현 회장님께서 어, 정말 선조들에 대한 그런 충렬의 그런 정신과 또 그걸 섬기는 마음이 여기에 함께 모아져서 아까 꿈 말씀하신 하늘을 감동시켜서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다고 생각 여러분 동의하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세 곳 중, 세 곳의 사액서원 중 한 곳으로 조선 숙종 임금님 때인 천육백팔십삼 년에 창건되어 정조 임금님 때인 천칠백팔십육 년에 임금님의 명예, 명에 의해 사액서원으로 선정된 창건된 후 약 삼백사십 년이 되는 유서 깊은 서원입니다. 이런 유서 깊은 서원을 중건하기 위해서 거금을 기부하시고 직접 진두지휘하신 정도현 회장님, 실무를 담당하신 집행부 여러분, 여러 어려운 여건에도 헌정금을 납부하시고 입소 선납금을 납부하신 종친 어르신들께 그 뜨거운 종중사랑의 찬사를 보냅니다.
건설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에 타의 모범이 되고 혁혁한 공이 인정되어 전 종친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진주정씨 충장공파 종중회장 정도현. 부상으로는 이십사 케이 순금 골든바와 행운을 가져다주는 미화 이 달러짜리 지폐를 수여합니다. 박수!
여기 봐주세요. 여기 여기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진주정씨 삼 대 충효문은 지금 저 앞에 삼 대 충효문이 있거든요. 그것이 낡아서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 대 충효문은 충장공 정분과 광노공, 그 다음에 독곡공 정명세, 이 세 분을 모시면 됩니다. 예. 한번 눈으로 보시고요. 이제 들어가시면 좋지만은 현재 공사가 조금 아래에 바닥이 조금 안 좋으니까 그때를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충분히.
기도도 되나요?
보십시오.
그러면 추원관 현판 제막식이 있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할 때 셋 하면 예, 예, 박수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 이 추원관 현판 글씨는 우리 중파 친필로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백팔 기, 그래서 천팔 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들어와도 되겠네. 들어오셔서 구경하죠.
명품 중에 명품입니다.
이거는 부부당이에요. 부부. 예, 혼자 오신 분은 저기서.
예, 지금
예,
예, 정시저 팔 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부부당 두 분이 들어가시는 것이 지금 팔백 기고, 저 독신분이 들어가시는 것이 이백팔 기입니다. 그래서 천팔 기고요. 그 다음에 추원과의 추원의 의미는 여러에서 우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기념 촬영 어디서 실합니까?
저기 저 충렬사에서요.
요 계단, 계단.
회장님하고 사진 찍어야 돼요.
다 쓰십시오.